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인지 오류 치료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1. 감정 인식과 현실 검토입니다. 나는 아무 가치 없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들면 반려동물 반응을 관찰해 봅니다. 반려동물은 반려인이 기분이 안 좋을 때 다가와 위로를 줍니다. 반려동물의 위로를 받으면 내가 아무 가치 없다면 반려동물은 왜 나에게 애착을 보일까? 라며 현실을 검토해 봅니다. 2. 재앙화 사고 줄이기입니다. 오늘 실수했으니 내 인생은 망했어. 오늘 면접을 망쳤으니 난 영원히 취업을 못해. 난 이 세상에 쓸모가 없는 인간이야. 라고 재앙화 인지적 오류가 생각이 나면 반려동물과 함께 놀아보세요. 지금 불행한 시간도 계속 흘러가고 있어. 우리 반려동물 덕분에 기분이 전환되었네. 그래, 다시 한번 준비해서 도전해보자. 나를 인정하는 회사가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불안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현재에 집중하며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면 됩니다. 외로울 땐 나는 항상 혼자야 라고 생각하면 당신의 무릎에 올라와 있는 고양이를 보면서 우리 냥냥이가 무릎에 올라와 있잖아. 난 혼자가 아니야. 나를 좋아하는 댕댕이, 냥냥이가 있어. 그리고 실수하거나 실패를 했을 때는 내가 실수하면 다 끝이야. 실수만 하는 나를 누가 좋아하겠어. 이런 생각이 들면 여러분이 고양이, 강아지가 실수해도 혼내지 않을 때를 기억해봅니다. 반려동물은 우리가 인지적 왜곡과 오류에 빠졌을 때 좋은 동반자 거울 역할을 합니다. 인지행동치료의 핵심 원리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